이렇게 heap 정렬을 구현해 봤으니까 이것을 실제로 돌려서 실행 결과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죠. Heapsort 이 소스는 sort 프로젝트에 있습니다. sort 프로젝트에 heapsort.h 파일에 있습니다. 이 sort 프로젝트는 실행 시간을 sorting의 실행 시간을 측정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실행시켜 봐서 얼마 정도의 속도가 나오는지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먼저 그 random array에 대한 실행 속도입니다. 보시면 절대적인 수치는 quick sort에 비해서 좀 느리고 느림을 알 수 있습니다. 32,000개를 sorting하는데 약 0.3초, 0.3초 정도 걸리네요. 이 두 개의 차이가 heap sort라는 것은 그 top-down 방식으로 heap을 creation하는 heap sort고요. Heapsort underbar up은 bottom-up 방식으로 heap을 생성하는 겁니다. 이게 개선된 부분인데 약간 개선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약간 거의 뭐 차이 안 나죠. Random array에 대해서 일반적인 random array에 대해서는 거의 차이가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프를 봐도 그렇습니다. 예, 정렬된 배열에 대해서는 역시 별 차이는 안 납니다만 아까보다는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예, 차이가 많이 나는데 보시면 노란 게 heapsort up이니까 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럴까요? 예, 이게 heap이 완성된 그림인데요. 이 heap은 root가 0번째 있고 그 다음 큰 놈이 두 번째, 세 번째, 그 다음 큰 놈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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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열되어 있죠. 이 모양이 뭐냐면 마치 역순 배열과 비슷합니다. 역순 배열 비슷하죠. 원래 그 인풋이 sorted array였으니까 원래는 이렇게 생긴 모양 있죠. 이걸 이렇게 바꾸려고 하니까 얼마나 많은 교환이 필요하겠습니까? 그죠? 교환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죠. 그래서 그 insert를 이용한 하향식 같은 경우에는 이 엄청난 교환이 필요한데 상향식 같은 경우는 이 필요한 교환의 절반만 가지고도 가능하다는 얘기죠. 그래서 완성된 heap 배열이 역순배열과 유사하기 때문에 많은 교환이 필요하고 대상이 2분의 n밖에 안 되는 bottom-up이 유리하다는 것이죠. 뭐 그렇다고 할지라도 뭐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. 아까 봤던 random array와 뭐 크게 차이는 나지 않으면 알 수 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reverse array도 별로 차이 안 납니다. Reverse array가 오히려 더 빠르죠. Heapsort가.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똑같습니다. 예. Heap이 생성된 모양이 역순 배열과 비슷하게 생겼죠. 그래서 입력 자체가 역순 배열이면 교환을 할 곳이 별로 없을 아까보다 훨씬 적습니다. Sorted array보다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역순 배열이 더 빠릅니다. 이 참 역설적인데요.
어쨌든 결론적으로 보면 heap 정렬은 입력 자료에 굉장히 둔감하다. 그러니까 아까 봤듯이 랜덤이나 reverse나 sorted나 다 300에서 400ms 32,000개를 정렬하는데 이 정도밖에 안 걸리는, 별로 차이 안 나는 둔감한 배열이다. 그러나 bottom up heap 생성을 하는 Heapsort underbar up 함수가 조금 더 빠르다. 눈꽃만치 더 빠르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heapsort의 성능을 분석해 보았습니다.